이길 수 있다. 2tier 하나 보이고 2tier 하나 더. 3tier 없다. 3tier가 없으면 좀 할만하지. 일단 3tier가 없으면 할만해요. Come on. 원숭이인가요? 그 좀비화된 원숭이래. 원래 원숭이인데 좀비화돼가지고 괴물이 됐다. 그런 설정이래요. 열심히 쏜다. 빡! 빡세게 잘 때렸고, 이 끝에 지켜줄 댕댕이를 소환해. 댕댕이와 함께한다. 크, 댕댕이 잘 물었고, 빡! 하나, 둘, 셋 딱 들어가면 맞지. 아, 아, 딸피 남아. 자꾸 딸피가 남어. 딸피가 자꾸 남는다. 여기서 애매하게 죽이면 안 되는데. 이거 왜 여기서 죽어있지? 애매하게 위치가 그러네. 죽여라. 죽이고 개를 풀어라. 여기도 개를 풀어라. 그렇지, 잘한다. 개를 풀어라. 가서 물어뜯어. 개가 대신 맞아주고 하나 먹었고. 그렇지, 잘 문다. 우리 댕댕이 그만 때려라. 일단 죽여서 멘탈을 박살을 내고 개를 풀어라. 아유, 쉬었다 하시죠. 월드 미스 모델 아이콘 대회 참가자 전원 비키니 워킹 직캠. <laughs> 아유, 제목이 길기도 하지. 어우, 야. 비키니, 비키니. 어. 아, 이거 근데 크게 보기 무섭다. 착시가 너무 심해요. 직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순간 안 입은 줄 알았잖아. 깜짝 놀랐잖아. 비키니 영상 옆에 추천 감사합니다. 좋은 영상이라 추천이 또. 비키니 콘테스트 같은 게 있는데 거기서 나온 영상이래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적들의 멘탈이 팍팍 팍 팍.
죽어라. 멘탈 거의 다 터졌죠? 쳐. 댕검. 도망간다. 너무 무섭지? 너무 무섭지? 아, 쟤 하나 잡고 싶은데. 다 죽여. 저 하나는 뭐. 가라. 하나 정도야 뭐 그럴 수 있지. 아이씨, 안 맞아. 원, 투. 오, 잡겠는데? 저라면? 좀만 더 잘 쏴주면 잡겠는데? 그렇지. 우리 궁수들 잘한다. 빡. 끝. 자, 무난하게 이겼어요. 이제 양검 들고 다녀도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머릿수가 많을 때는, 적의 머릿수가 많을 때는 양손 무기가 짱이야. 있어야 돼. 맥시마보 좋던데 저작권 때문에 못한 게 아쉽. 그쵸, 저작권은 잘 지켜야죠. 맥심은 이제 우리 각자 즐기도록 합시다. 거기 좋대요. 각자 알아서 잘 즐기도록 하면 되겠지. 금방이, 아, 좀 아쉽네. 금방이 약간 아쉽고, 배틀포지드. 아, 필드에 나오는 대표 캐릭터 그게 가장 가장 강한 원숭이야? 그래? 오케이, 오케이. 노벨 혼타. 야, 얘는 진짜 기가 막히다. 야, 별이 없는데 계속 성장시에 이렇게 나왔어. 보면은 원공이 4가 나오잖아요. 지금 계속 4, 거의 다 4로 나왔어, 거의 다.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컸거든. 얘는 재능이 없는데 노력으로 진짜 노력 그 자체야. 기가 막히다.
80 찍었고 노력으로 여기까지 컸어. 훌륭하다. 노력형 훈타입니다. 노력형 훈타. 지금 별 2개짜리보다 레벨이 1렙 높기는 하지만 잘 컸죠? 원딜브로랑 똑같이 컸어. 지금 원딜브로 처음 시작할 때 데리고 시작한 원딜브로가 80이잖아. 8레벨. 얘도 80이야. <laughs> 똑같아 둘이. 원방도 비슷하고. 근데 이제 얘는 재능충이라서 좀 잘 올라가고 있는데 재능충보단 조금 빠질 수도 있지만 그래도 노력을 정말 잘한다. 아군 모습 바뀌는 거는 그거 같던데. 명성? 명성이 높아지면 더 멋진 모습으로 딱 해주고 명성이 낮을 때는 허술한 모습으로 해주고 그런 것 같던데. 지금 되게 허술하잖아. 우리 되게 허술해. 얘 지금 야망을 별로 안 해서 그런가. 떡이야. 약간 그린스킨이 쳐들어올 것 같은데 무섭다. 또 고블린 들어올 것 같다. 2186. 아, 이거 하나 사야 되는데. 아이씨. 지금 사면 일당 줄 수 있지. 일당이 벌써 356이야? 일당 너무나 비싼데? 컬티가 없어가지고 개종을 팍팍 시켜야 일당이 떨어지는데 개종을 지금 별로 안 시켜, 별로 개종을 아예 못해가지고 일당을 좀 깎아줘야 되는데. 하나 살까? 갑바? 갑바 사고 내려가서 다시 팔면 되거든요. 사, 갑바. 갑바 살려고 돈 모은 거야. 사. 얘 배틀포지까지 찍었지? 얘는 아직이고. 호박도 배틀포지 찍었지. Fatigue 73, 74. 호박이 좀 더 좋은 것 같은데. 12, 16. 이거 호박 63. 얘가 지금 21. 얘 아직 nimble을 아직 안 찍었지? 아직 못 찍었지? 찍고 나면 옷을 다시 바꿔줘야겠어. 얘 nimble 찍었지? 15. 딱 15거든. 이렇게 하면 딱 15거든. 얘는 이렇게 하면은 17. 한 17 정도로 맞춰놓고 옷을 저걸 줄까? 이따가 줘도 돼. 이따가 줘도 되니까 일단 딴 놈을 주자.
얘를 주자. 됐고. 자, 옷을 하나 더 샀어요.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포처들인가요? 아니요. 다 헌터인데? 헌터. 헌터, 이별 헌터. 처음에 얘를 뽑았어. 처음에 얘를 뽑아가지고 이번에 헌터를 다 질러야겠다. 아까 낮에 혼자 아씨 밤에 죽은 거 너무 빡쳐 그러면서 좋은 애들 진짜 헌터 가차를 찡하게 해봐야겠다 하면서 헌터 가차 계속 했거든. 헌터 가차 한 몇 시간 해가지고 뽑은 게 여기 하나, 얘 원딜, 얘 둘, 이렇게 셋을 뽑았어. 헌터 셋을 뽑아가지고 4공수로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당이 좀 비싸긴 하죠. <laughs> 일당이 37, 32, 40. 일당이 비싸긴 한데 그만큼 싸움을 잘해주니까 돈 가치는 하고 있어. 일당이 비싸지만 그만큼 싸움을 해주면 상관이 없다고. 잘해주고 있으니까. 싸움을 못하면서 일당만 많이 먹으면은 토 나오는데 그게 아니니까. 도둑 잡기잖아. 도둑은 잡을만 하죠. 도둑 잡으러 가자. 도둑을 잡으러 갑시다. 뚜껑이요? 뚜껑 좋은 거 있으면 좋은데 지금 뚜껑이 좋은 게 없잖아. <laughs> 좋은 게 있으면 줄 텐데 없으니까 그냥 뭐 있는 대로 주는 거지 뭐. 야, 야, 싸워. 겁나 도망가네. 이번 형제는 잘 돌아가고 있나요? 네, 잘하고 있습니다. 주로 밑으로 뛰어나오네. 패버려. 아, 워브랜더 여기 있었잖아. 방패 올려.
이쪽으로 붙으면 이렇게 각이, 지금 얘가 칠 각이 여기지. 호박을 칠 거지? 호박 뒤는 아니지? 롱 X도 있네. 롱 X 쏘고 싶은데. 그렇지. 롱 X. 롱 X는 붙어줘야 돼. 여기서부터 딱 뚝배기 깨면서 가면 되겠다. 훅 들어가 버렸. 아, 뒤에서 튀어나왔어. 아, 저기도 있었네. No. 와씨, 이걸 로테로 돌아서 이렇게 쳐버리네. 부담스럽고요. 안 맞고 롱 X를 일단 쏴놓고, 일단 걔부터 풀어라. 걔야 도와줘. Help. 그리고 도끼를 든다. 롱 X 빠졌어. 아이씨. 잘 피하고 이놈을 그러면 밀어내고. 55, 52. 딱 잡어. 잡어. 멘탈 터트렸고. 개야 물어. 여긴 정리됐잖아. 붙어주고. 물어라 물어. 이 개가 풀리면 적들이 개한테 어그로 좀 많이 쏠리는 것 같아. 약간 위험한 상황이 돼도 개가 어그로 좀 끌어주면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봐봐, 뻘짓 못하잖아.
방패를 깨라. 쟤 이제 방패 없죠? 쏴. 그리고 이쪽 가서 제 방패도 깨버리고. 66, 53. 아, 그래도 쳐. 댕강. 댕강. 도망가다가 쥐어 터지고. 얘는 멘탈 나갔고. 여기밖에 안 남았네. 다 잡았네. 잘한다 댕댕이. 물어뜯어. 물어뜯어. 걔도 풀어. 저놈 저거 잡고 싶은데 못 잡으려나? 걔를 풀어. 가서 물어. 가. 그렇지, 가. 우리 댕댕이 말도 잘 듣고 좋아. 한 놈 더 보내. 가. 아이, 글로 갔어. 왜 글로 가? 물어라. 저걸 석궁을 쏘네. 이걸 막네.
개밥이 된다. 가라 개들. 뿅. 자, 렙업이 하나, 둘, 셋, 넷. 좋아요. 아밍소드 140 뚜껑. 롱엑스 나왔네. 야, 롱엑스 안 사도 되겠다. 이제 롱엑스 드랍되기 시작하니까 오버랜드도 나오고 안 사도 되겠다. 좋아. 그 주사의 이른바 주사위 장난질의 핵심은 적들은 일단 숫자가 많으니까 공격 기회가 많잖아요. 공격 기회를 많이 가지면서 그 많은 기회 속에서 낮은 확률을 뚫어버리는 장난질이거든. 근데 개를 뽑으니까 개들도 낮은 확률로 공격을 많이 한단 말이야. 공격 횟수를 좀 비슷하게 갈 수가 있어. 그러면 좀 장난질을 덜 당해. 그러니까 낮은 확률을 뭐 한 30%, 20% 이런 거를 낮은 숫자를 뽑을 그 찬스를 개들이 좀 가져가. 개가 가끔 물잖아요. 그걸 개가 가져가면 우리가 그만큼 장난질을 좀 덜 당해. 그냥 이제 느낌적인 느낌이고 그냥 경험치상, 제 경험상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개를 많이 풀 때마다 느끼는 건데 개들이 가끔 물면서 낮은 숫자를 물어가잖아. 그러면은 그거를 적들이 좀 못 갖다 쓰는 느낌이 살짝 있어. 그래서 우리가 좀 덜 맞아. 물론 우리한테 직접 공격이 덜 들어오기도 하고. 그래서 개를 많이 풀면은 꽤 도움이 많이 된다 이런 느낌이에요. 어디까지나 이제 제가 플레이하면서 그렇게 느꼈다는 거고 그게 정답은 아닙니다. 절대로. 혹시나 저 아저씨가 또 사기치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그렇게 느꼈다는 거고요. 이제 아닐 수도 있어요. 17, 얘는 16, 얘는 아직 nimble이 없고 얘는 nimble이 있고 15, 딱 15. 이렇게 하면 딱 15. 근데 이게 95라서 조금 그렇단 말이야. 쉬었다 하시죠. 자기 전 마지막 5천만원 감사합니다. 미스 미스터 해운대 피트니스 대회 직캠. 아, 잠깐 영상이 꺼졌어. 다시.
피트니스 대회? 와, 우와.
네, 계속해서 244번 킨짐 엄정미 선수.
근데 저 정도 만들려면 진짜 운동 열심히 해야 될 텐데. 아, 쩐다. 운동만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식단 조절도 엄청 빡세게 해야 될 텐데. 쩐다. 오, 씨.
계속해서 245번 조아짐 박진솔
이제 하루에 막 서너 시간씩은 기본 운동하고 밥도 딱 정해진 것만 먹고 그러겠지. 그렇게 준비해야 저런 대회 나가거든요. 이번은 포즈가 영 대체 무슨 자세인지 어느 근육을 강조하고 싶은 건지 잘 모르겠다. 포즈가. 혹시 손가락을 강조하는 건가?
계속해서 246번 셋업 스쿼트 김춘영 선수.
허벅지인가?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잘 자요. 자, 롱엑스를 더 챙겨주고, 롱엑스 여기 있고 여기 있고, 롱엑스를 더 챙겨준다. 들어. 그치, 님부를 너무 딱 맞추면 너무 타이트하긴 해요. 너무 타이트해가지고 조금 위험할 수도 있지. 체력도 많이 올려야 되는데. 자, 일단은 밑에 있는 건 팝시다. 여기 있는 거 팔고, 요걸 팔아야겠다. 요걸 요렇게 팔고. 우리 아재님도 한미모 한다고? 아니에요. 저는 쭈글쭈글한 늙은이에요. 쭈글쭈글 늙은이죠. 미모 없죠. 자, 렙업. 온누리.
체력 더 찍어주고 싶긴 한데 일단 fatigue를 낭낭하게 만들어 놔야 돼. 334. 그리고 <clears throat> 지금 인도미 버서크, 인도미 버서크. 일단 공격형으로는 버서크 먼저 찍는 게 맞고, 생존용으로는 인도미가 맞고. 버서크를 먼저 찍도록 할게요. 버서크 다음에 싸움꾼 66, 16. 그래, 이면은 뭐 나쁘지 않고. 6번 남았나? 6번? 6번이면 한 78, 80까지 갈 듯 말 듯 한데 갔으면 좋겠다. <laughs> 80 넘겨주면 좋겠다. 그리고 얘가 아직 성장치가 좀 애매하단 말이야. 딜로 확 갈 건지 아니면 못 갈 건지 애매해가지고 찍기가 좀 애매한데, 이거 이대로 갈 거면 지금 이거 찍어야 되거든요. 익세큐셔너 처형인을 찍어야 되는데, 이제 그게 아니라 탱으로 갈 거다 하면은 뭐 다찌도 찍고 콜로서스도 찍고 그래야 되는데, 일단 방어는 될 것 같으니까 처형인을 찍어 놓는다. 이제 금공 잘 올렸으면 좋겠고요. 스킬 세이브요. 스킬 세이브. 물론 안 찍고 좀 놔둘 수 있긴 한데 그 시간만큼 이제 전투력이 강해질 게 못 강해지는 편이지. 장철이 이제 80 넘었어. 123회. 버서크. 그렇죠. 일단 좀 딜러 좀 찍어주고, 생각보다 못 컸다 싶으면 그때 백스테퍼랑 뭐 딴 거 들어도, 딴 거 찍어줘도 되니까 일단은 얘는.